2023년 10월 학평 화학1 13번 문제를 풀어볼게요. 자, 표는 수소 원자의 오비탈 가부터 다에 대한 자료이다. 늘상 나오는 것처럼 N은 주양자수, L은 부양자수, ML은 자기양자수이다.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. 지금 보니까 세 개의 오비탈이 주어져 있는데 걔들의 이 양자수들의 두 개씩의 합을 지금 제시해 놨죠. 지금 여기에서 이제 주어져 있는 이 자료를 활용해야 되는데 지금 A는 모르니까요. 근데 지금 여기에서 가부터 지금 L 플러스 ML 값을 가지고 뭔가를 생각하는 거는 조금 힘들어요. 이유가 뭐냐면 L이 만약에 S 오비탈이면 당연히 0이죠. 그러면 요것도 0이니까 당연히 둘의 합은 0이 되니까 가는 S 오비탈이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도 있지만 P 오비탈일 수도 있죠. 왜냐하면 L이 P 오비탈이면 L이 1이고 그 P 오비탈 중에 ML 값이 마이너스 1인 거 더해도 0이 되고요. 심지어 D 오비탈도 돼요. D 오비탈은 L이 2고 ML 값 중에 마이너스 2인 D 오비탈 더하면 0이 되고, 그렇게 따지면 F 다 되는 거죠. 어차피 F까지는 안 나오기 때문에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요. 자, 그래서 얘는 지금 S인지 P인지 D인지 특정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활용해서 문제를 풀어가면 정말 어렵겠죠. 그러면 요게 이제 문제에서 포인트가 되는 건데, 당연히 얘는 S 오비탈이 될 수가 없죠. 그쵸? 나는 절대로 S 오비탈이 아닙니다. S 오비탈이면 당연히 이 값이 0이 돼야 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얘는 일단 P 오비탈 이상의 오비탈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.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F는 나오지 않지만 D 오비탈까지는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P 오비탈이라면 지금 요거 자료 쓰는 거예요. L은 1이고 ML이 1인 거 더해주면 되는 거죠. 그러면 요 값이 나오는 건데 D 오비탈일 수도 있기 때문에 생각을 해봐야 돼요. D 오비탈이면 L은 2지만 D 오비탈 중에 ML이 0인 거 더하면 또 이 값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. 됐나요? 자, 그럼 일단 나는 S 오비탈은 아니고 P 오비탈의 이상의 오비탈인데 여기서 이제 요 자료를 이제 봐야죠. P 오비탈은 몇 껍질부터 존재하는지를 우리가 빨리 생각을 해야 돼요. P 오비탈이라면 P 오비탈은 당연히 이 껍질부터 존재하기 때문에 요 값의 N은 2예요. 그리고 P 오비탈이라고 했기 때문에 L은 1이죠. 이게 무슨 말이냐? 결국 N과 L의 합은 최소 3이라는 얘기죠. 최소값이 지금 4-a라고 주어져 있는 이 값은 최소 3이라는 값을 가져야 된다, 그 얘기예요.
3보다 클 수는 있어요. 하지만 3보다 작을 수는 없습니다. 그러면 A는 어차피 N과 L의 또 합인데 N은 무조건 주양자 수니까 1보다 큰 값이어야 되죠. 1보다 크거나 같은 값. 그러니까 A는 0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나가 최소값 3을 가지면서 찾을 수 있는 A 값은 1밖에 없죠. 여기까지 이해되나요? 그래서 A는 무조건 1입니다. 그리고 얘는 A가 1이기 때문에 3입니다. 그리고 얘는 4입니다. 이렇게 먼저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가는 정해졌네요. N이 1이고 그 다음에 L은 0인 S오비탈이죠. 1s 오비탈. 그래서 가는 1s 오비탈입니다. 뭐 당연히 이건 맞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나는 P오비탈이라는 거 D오비탈일 수 없는 이유도 굳이 보자면 만약에 D오비탈이라면 D오비탈은 3껍질부터 존재하죠. 3껍질부터 존재하니까 N이 3이 돼야 되고요. 그리고 D오비탈은 L이 2이기 때문에 3이라는 값이 나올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얘는 바로 이 껍질에 있는 P오비탈입니다. 라는 걸 알 수 있죠. N은 2고 여기 써놓은 숫자예요. N은 2고 L은 1인 이 P오비탈입니다. 여기까지 됐나요? 자, 이제 다를 찾아야죠. 다를 찾아야 되는데 다로 가능한 게 좀 있어요. 뭐냐면 자, 다 같은 경우에 N 플러스 L 값이 4인데 일단 N이 2인 건 말이 안 되죠. N이 2면 L이 2인데 그 말은 이 껍질에 D 오비탈이 있다 그 얘기거든요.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다의 경우에는 N이 3인 거 하고 L이 1인 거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N이 4인 거, 그 다음에 L이 0인 거 가능하죠? 자, 당연히 얘는 3껍질에 있는 P 오비탈을 나타내는 거고요. 얘는 4껍질에 있는 S 오비탈을 나타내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제 요 조건을 봐야죠. 지금 다로 가능한 건 요 둘 중에 하나예요. 자, 그런데 지금 요 조건을 보면 지금 만약에 다가 요거, 즉 4S 오비탈이라면 당연히 n값은 4일 거고요. N값은 4일 거고요. 그 다음에 ML은 0이죠. S 오비탈이니까 이 둘의 합이 절대로 2가 나올 수가 없죠. 그래서 다는 요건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럼 남아있는 건 요거죠.
그쵸? 그래서 다는 바로 3p 오비탈입니다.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? 그래도 다가 만약에 3p 오비탈이라면 N은 당연히 3이고요. 그 다음에 p 오비탈 중에 ml 값이 얼마이네? 바로 마이너스 1이네. 얘 더하면 당연히 얼마 나오죠? 2 나오죠. 맞네요. 자, 여기까지 확인됐으면 지문 볼게요. 자, 기역 A는 2 아니죠? 1입니다. 그래서 틀렸고요. 그 다음에 니은 가의 모양은 구형입니다. 가 1s 오비탈 방향성 없는 구형 맞죠? 그 다음에 디귿 에너지 준위는 다가 나보다 큽니다. 다는 바로 3p 오비탈이었고요. 그 다음에 나는 2p 오비탈이었죠. 자, 당연히 껍질 자체가 3층, 2층보다 높기 때문에 맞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됐고요. 만약에 이게 2s고 얘가 2p였다. 뭐 얘가 2p고 얘가 2s였다. 그래도 수소 원자는 같은 껍질에 있는 오비탈은 종류가 달라도 에너지 준위 같기 때문에 그런 거 주의해서 봐야 돼요. 수소 원자는 항상 다른 원자랑 다른 의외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봐야 된다라는 거. 근데 얘는 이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정답은 그래서 니은 디귿 4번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 자, 풀이가 유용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.